오늘의 첫 번째 오더다. 봉골레 하나. 빨리빨리 안 움직이나. 안녕하세요, 봉골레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딜 나왔냐고요? 노량진이라는 동네에 나왔습니다. 노량진. 제가 옛날에 먹었던 집을 한번 가볼 건데 굉장히 쌌거든요. 식권이 2,500원이었어요, 하나에. 아직도 2,500원을 하는지 궁금하네요. 지금 들어왔는데 뭘 먹을지 고민이 됩니다.
너무 빨리 들어놨어.
아직까지 가격은 저렴하네요.
뭐 드릴까요? 요런 것도 다 1인분. 비빔밥 플러스 제육 플러스 순두부, 뚝불 양념불고기, 돈가스 볶음밥 요런 거 먹다가 먹기 싫으면 저 찌개.
그러면 아니, 오랜만에 그냥 놀러 와봤어요.
공부하러 올라왔어? 잠깐 들렸어?
예.
똑같아, 우리.
제육덮밥 플러스 순두부.
오케이, 5,000원 돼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육 플러스.
역시 양은 푸짐하네요. 덮밥 나왔습니다.
잘 줘서.
네. 제가 맛은 여전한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싸워야 해. 끈끈이 앉아서 개.
지금 다 비볐는데 사장님, 여기 김 조금만 더 주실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야, 이제 직장 다니겠다.
네, 회사 다닙니다.
33년 됐잖아.
엄청 오래됐죠? 아직도 싸우세요? 가끔?
싸워. 근데 요즘 덜 싸워.
<laughs> 아, 그래요? 그때 닭죽 관련된 그런 게 있었지 않아요? 맞죠?
닭도리.
닭도리 탕 그거
그거 있었는데 없앴어.
없더라고요. 그거 먹어보려고 오랜만에 하려 했는데.
그것만 없앴어. 많이 안 나가서.
아, 근데 그거 맛있는데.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지.
노량진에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없던데.
없어. 2년 전서부터 장사 안 돼. 19년.
제가 있었을 때 정말 사람 많았는데 여기 줄 서서 막 있을 때였는데.
잘 없어. 그때 돈 벌었어. 근데 18년서부터 안 되더라고.
학생들이 많이 주는 거예요?
다 내려가서 하고 옛날처럼 찐득하게 안 해. 그냥 한 번 1년 보고 내려갔다가 또 한참 있다 올라오고 그런 식이야.
원룸은 가격은 그대로예요?
내렸지. 50만 원대에서 40만 원, 30만 원짜리는 20만 원.
얼마예요?
지금 많이 올랐어. 내렸어.
방이 많나 봐요, 그냥.
철철 넘쳐.
제가 잘 먹었습니다.
왜?
많이 와. 제일
오래됐잖아요. 오래됐고 여기 거쳐간 수험생들하고 회사 직장인들 여기 노량진에 한번 있어봤다고 하면 다 알 건데, 이 우리 음식이라고 하면.
맞아. 우리 집만 있어. 딴 데 다 없어졌어.
아, 그래요?
딴 데는 싹 없어졌어. 다른 거 다 여기 경기 안 좋아서 다 바뀐 거야.
한번 그래도 수험생들한테 열심히 공부해라고.
아, 싫어 싫어. 야야.
아, 빨리 수험생들한테만 살짝 살짝.
아우, 싫어 싫어. 아, 나 못해. 아, 싫어. 아우, 싫어.
나중에 또 놀러 올게요.
네.
나중에 또 놀러 올게요.
네.
잘 먹었습니다.
네, 가셔요.
사장님들이 인터뷰는 거절하시네요. 네, 정말 맛집입니다. 자, 노량진의 두 번째 방문지. 여기 노량진에 한 번쯤 도시 생활을 해봤으면 방문을 꼭 해봤을 법한 마트입니다. 여기 왔으니까 쇼핑을 한번 미니 바구니를 들고 없는 게 없어요. 여기 생필품 코너. 자, 오늘은 제가 누나를 위해 젤리를 살 예정입니다. 저희 누나가 젤리를 너무 좋아해요. 젤리 정말 좋아하는데 여기가 가장 싸서 오늘은 젤리 쇼핑을 할 예정입니다. 생필품, 뭐 과자, 휴지, 심지어 뭐 주류도 있고 마실 거 정말 다 있어요. 여기 없는 게 없어요. 자취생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생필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커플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젤리 코너. 방금 보신 코너가 다 젤리 코너예요. 젤리 코너. 옛날 과자들도 굉장히 많고 아폴로, 마이구미, 심지어 별사탕, 쫀득이, 멜짱, 착하나. 다들 착하나 아시죠? 일단 하리보, 곰젤리 인기가 최강이죠. 후르츠젤리, 추억은 아폴로, 포포과자 200원이에요. 200원. 오늘은 이렇게 두 번째 방문지를 끝내겠습니다. 염색 플러스 커트가 가격 보이시나요? 15,000원. 저렴하죠. 서울에서 커트를 15,000원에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저렴한 것 같아요. 군것질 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닭을 저기 보니까 닭을 저렇게 많이 튀겨 놓으셨네요. 저게 하루 판매되는 양인가 봐요. 굉장히 많은데요. 노량진 왔으면 이제 게임장을 가봐야 되는데 노량진에 공부를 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게임장을 가곤 하거든요. 게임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노량진에 왔으니까 게임방을 가보려면 현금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행 와서 출금하러 10,000원을 10,000원 출금했습니다.
키보드형 자판을 통해 원하는 노래를 제목 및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은 Vongole 마지막 오더 넣고 끝마치게요. 오늘의 마지막 오더다. 자, 빨리빨리 움직인다. 오늘 마지막 오더다. Vongole 좋아요, 구독 감사드립니다.